안녕하세요, Netraphyme입니다. 오늘도 멋진 호러 피규어를 준비해봤는데요. 최근 네카에서 새롭게 발매된 8인치 레트로 액션 피규어 빅터 크라울리입니다. 영화 손도끼 시리즈에 등장하는 거구의 살인마이며 엄청난 괴력과 불사에 가까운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13일의 금요일에 등장하는 살인마 제이슨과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피규어 박스를 보겠습니다. 앞쪽에는 박스 아트와 크라울리 피규어 및 구성 파츠들이 보입니다. 박스 뒤쪽도 보겠습니다. 뒤쪽에는 살인무기를 들고 있는 크라울리의 그림들이 있는데요. 역대급으로 리얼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피규어를 꺼내봤는데요. 가장 먼저 전체적인 디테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헤드가 정말 징그럽게 잘 표현되었는데요. 도끼로 인한 상처 자국도 잘 구현되어 있으며 뒤틀린 입의 표현 및 머리카락까지 정말 잘 표현되었습니다. 머리카락은 부드러운 털 느낌입니다. 어깨 쪽 피부와 근육 표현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조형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특히 등 쪽이 마음에 들었는데요. 곱추처럼 뒤틀린 척추 표현이 예술이었습니다. 만져보는데 소름 돋는 느낌이었습니다. 옷 역시 리얼하게 잘 나왔는데요. 크라울리가 입고 있는 옷은 천 재질로 되어 있으며 영화에서 입고 나온 것과 상당히 동일합니다. 전체적으로 옷의 디테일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탈착이 가능한지 살펴봤는데요. 구조상 힘들 것 같았습니다. 신발도 보겠습니다. 전투화를 신고 있으며 발 부분은 좌우로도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발목 부분이 조금 개선된 것 같습니다. 신발 바닥에는 역시 네카 마크가 찍혀 있습니다. 크라울리의 관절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머리부터 볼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좌우, 위아래 잘 움직입니다. 머리의 움직임 범위가 넓습니다.
팔과 어깨 관절도 보겠습니다. 어깨 관절은 부드럽게 잘 움직이며 회전도 가능합니다. 어깨 안쪽 관절을 통해 팔 벌리기도 가능하며 팔 상단 관절을 통해 어느 정도 회전도 가능합니다. 팔목 관절은 1단으로 나와 움직임의 폭이 좁은데요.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대신 조형은 잘 나왔습니다. 손목에도 관절이 있으며 회전 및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반대편 팔 역시 같은 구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상체 관절도 보겠습니다. 회전이 가능하며 아래로 숙일 수 있게 되어 있지만 움직임의 범위가 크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리 관절을 보겠습니다. 앞으로는 쉽게 움직이지만 뒤로는 제약이 있습니다. 골반 파츠를 만져보니 엉덩이 조형 때문에 제약이 있는 것 같습니다. 허벅지 관절을 통해 다리 찢기도 가능하며 허벅지와 다리 연결 관절을 통해 어느 정도 다리 회전도 가능합니다. 무릎 관절을 통해 무릎을 접을 수도 있는데요. 딱 여기까지 접을 수 있습니다. 발 관절도 보겠습니다. 발 관절은 위아래로 움직이며 좌우로도 움직일 수 있는데요. 전작보다 발 부분이 많이 개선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추가 파츠들을 보겠습니다. 먼저 추가 손 파츠입니다. 도끼를 잡을 때 사용되는 손 파츠이며 조형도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도끼의 퀄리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손도끼라 그런지 조금 짧은 느낌도 있습니다. 벨트 샌더라는 파츠입니다. 정교하게 잘 만들어진 파츠인데요. 영화에서도 몇 번 등장했습니다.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손에 딱 맞게 장착이 됩니다. 전용 무기를 들고 있어서 그런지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이번에는 손을 분리해서 도끼 전용 손으로 교체해보겠습니다. 손을 계속 돌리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도끼 전용 손으로 교체해봤는데요. 역시 잘 어울립니다. 오늘은 영화 손도끼에 등장한 살인마 빅터 크라울리 8인치 레트로 피규어 소개를 해봤습니다. 올해 새롭게 나온 레트로 피규어라 그런지 디테일 및 관절 부분의 변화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팔목과 무릎 관절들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 놀라운 퀄리티 덕분에 작은 단점들이 가려지는 그런 피규어였습니다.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는데요. 역대급으로 잘 나온 것 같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멋진 호러 캐릭터 소개를 준비해보겠습니다.